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너는 이것을 말하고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이제 디도서가 이제 마지막 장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음, 너는 이것을 말하고 권면하여 모든 권위로 책망하여 누구에게든지 업신여김을 받지 말라. 하나님의 사람, 사역자의 권위는 하나님께 하나님의 말씀을 제대로 전하기 위하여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말씀 사역자는 그 권위를 절대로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물론 강압적으로 강제적으로 권위를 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굳게 서서 말씀에 붙들린 자로서 권위를 세워 나가야 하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삼 장에 들어와서 이제 예, 나라 질서에 대해서, 나라의 법에 대해서 권면을 합니다. 너는 그들로 하여금, 그들이 누구겠습니까? 교회의 성도들이죠. 그 성도들로 하여금 통치자들과 권세 잡은 자들에게 복종하며 순종하며 모든 선한 일 행하기를 준비하게 하며, 우리는 아담의 원죄 이후로 평가하고 판단하고 심판하기를 좋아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기준, 심판의 기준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신문 보도를 보면 이제 재판에서 범죄자들이 재판받는 일, 일들에 대한 보도가 나오는데 그 범죄자들의 범죄 행위에 비해서 재판의 형량이 나오는 것을 보고 불만을 가질 때가 많습니다. 판사도 같은 편이냐 그러면서 불만을 하고 더 무거, 무거운 질, 어, 형벌이 내려져야 한다 라고 이런 글을 올리는 댓글들, 신문 보도에 대한 댓글들이 많이 올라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아, 그런 관점에서 나라 정치하는 일들도 우리의 나름대로의 관점으로 이렇게 평가하고 판단하고 비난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초대교회에서는 어떤 것이 옳은 것인지에 대한 명확한 하나님의 말씀과 인도하심이 있었을 것입니다. 물론 지금처럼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 전집을 가지고 있지는 않았겠고 그런 사람들은 많지 않았겠지만, 그러나 무슨 어떤 것이 하나님의 뜻이고 인도하심인지에 대해서는 익히 알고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 주기도문만 생각해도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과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하는 그 말씀을 보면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세상이 되어야 한다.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형상이 이루어지는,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와 같은 그런 아름다운 사랑과 은혜와 평강이 있는 그런 나라, 완전한 나라, 완전한 통치체제, 이런 것들에 대한 소망을 품어야 하는 것이 신앙인인데, 그런 기준으로 세상의 정치를 보고 나라들을 보았을 때는 불완전하고 불평할 수밖에는 없었을 것입니다. 그 시대만 해도 동성애가 권장되던 시기였었고, 그리고 어, 많은 사람들에게 인정받던 시기였고, 모든 음행들이 얼마나 극심했는지 모릅니다. 그런 시대, 그리고 어, 통치자들은 또 자기의 권력을 세우고 자기의 욕심을 채우는 목적으로 정치를 했었습니다. 그 시대에, 로마 시대에 로마에서 가장 큰 부자는 로마 황제입니다. 그러니까 가장 돈이 많은 사람이기 때문에 권력을 가진다. 이런 관점이 로마의 황제의 위치죠. 중국이나 동양의 황제와는 다릅니다. 중국이나 동양의 경우에는 하늘이 낸 자, 하늘의 뜻, 이런 면으로 이렇게 황제의 권위를 세우는 것이죠. 물론 황제는 온 나라를 가진 사람이기 때문에 가장 부자일 수 있지만, 어, 그러나 음, 관점에서는 하늘이 낸 자이기 때문에 백성들이 복종해야 한다. 하늘의 뜻이기 때문에 그렇다. 그런 점에서 로마 시대와는 동양은 다른 점이 있다는 것이죠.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 질서를, 통치자들을 하나님께서 세웠, 세우셨다는 것이죠. 통치자들과 권세 잡은 자들에게 복종하며 순종하며 모든 선 행하기를 준비하며, 하나님의 말씀이 있으면 이 초대교회 성도들은 그렇지 않아도 핍박당하고 있는데 혁명을 일으켜서라도 이 악한 세력들, 악한 권력들을 심판하고 싶은 마음들을 가질 때가 많았을 것입니다. 심판하고 그리고 혁명을 일으켜서 나라를 뒤집고 정말 하나님의 말씀이 지배하는 세상, 그런 세상을 만들어 보고 싶은 열정들이 얼마든지 일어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바울은 이들에게 통치자들과 권세 잡은 자들에게 복종하며 순종하며 모든 선한 일 행하기를 준비하게 하며 아무도 비방하지 말며 다투지 말며 관용하며 범사의 온유함을 모든 사람에게 나타낼 것을 기억하게 하라. 우리는 무력으로, 무기로 세상을 뒤집는 사람들이 아니라는 것을 명확하게 하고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그리고 이제 그 말씀에 훈련된 사람들을 이제 계속 세워나가다가 보면 대대로 가면서 세상의 악한 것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린 자들이 높아지게 될 때에 그들을 통해서 이제 세상이 점점 더 좋아지게 되는 이런 방법으로, 그러니까 사람들은 순간적으로 모든 악한 것들을 제거해버리고 어, 그리고 이제 예, 좋은 세상을 만들겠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혁명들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나라가 바뀔 때마다 전임 왕조나 전임 관료들, 고위 관료들, 귀족들은 대량의 학살을 당하는 것이 일반적인 정권 교체입니다. 그런 일반적인 정권 교체가 우리나라도 있었죠. 고려시대에 얼마나 많은 왕씨들이 있었는데 고려 오백 년을 지나면서 왕씨가 엄청나게 많이 생겨났었는데 조선이 되면서 조선시대를, 조선시대로 넘어오면서 그 많던 왕씨들이 거의 다 학살당하고 살육당하게 되었습니다. 아마 왕씨가 조선시대, 고려시대에는 제일 많은 성씨였을 텐데, 그런데 그 모든 왕씨들을 이제 조선시대에 넘어오면서 다 학살했던 것이죠. 이것이 세상의 권력입니다. 공산당이 들어오면서 중국에서는 일억이 넘는 사람들이 학살되었을 것으로 그렇게 생각합니다. 러시아는 중국보다도 인구가 훨씬 적은데 소비에트 혁명을 하면서 천만 명이 넘는 엄청난 사람들을 이제 학살했다고 이렇게 역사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러시아 같은 경우에는 국민들이 소비에트의 말에 복종하게 하기 위해서 일부러 식량 창고에 불을 질렀다고 합니다. 그래서 소비에트 어, 볼셰비키 혁명에 협조하지 않는, 지지하지 않는 자들에게는 식량을 주지 않음으로 말미암아 그들을 다 아, 굶어 죽게 만들고, 그리고 공산주의를 지지하는, 소비에트를 지지하는 사람들에게 대해서만 식량 배급을 했었는데 그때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굶어 죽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중국 같은 경우에는 문화혁명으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학살당하고 죽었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나치즘, 나치가 이렇게 들어서면서 세상의 권력을 잡고자 했을 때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이 차 세계대전으로 죽었는지 모릅니다. 러시아에서, 소련에서 천만 명 이상이 죽어서 이제 한 세대가 사라졌다. 한 세대가 사라졌다는 것은 그야말로 엄청난 재난이었던 것이죠. 그리고 또 독일에서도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자기들이 일으킨 전쟁으로 말미암아 죽임을 당했는데 그것이 사람이 혁명을 일으키는 방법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방법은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그리고 기도하고 그러면서 선한 일로 준비하고 선한 일, 일을 행하고 선한 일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 것으로 세상을 변화시켜 나가는 지지리도 시간이 많이 걸리는 방법을 하나님께서는 선택하셨는데, 그러나 그 일을 통해서는 아무도 살육을 당하거나 죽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하여 더 큰 악을 저지르는 세상의 혁명과 같은 방법으로 세상을 바꾸어 놓고자 하지 않으신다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우리의 상태에 대해서 세상을 혁명적으로 바꾸기를 원하는 이유가 뭐냐 하면, 어리석은 자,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 속은 자, 여러 가지 정욕과 행락에 종노릇 하는 자, 악독과 투기를 일삼는 자, 가증한 자, 비참 미워하는 이런 자들을 함께 살지 못할 자로 같이 살고 싶지 않은 그런 마음들을 우리가 품게 되는데, 성경은 이런 자들에게 대해서 뭐라고 이야기하느냐 하면 너희가 그런 자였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있었기 때문에 너희가 구원을 얻었던 것과 같이 또 너희와 같이 이렇게 악한 자들, 가증한 자들, 비참 미워한 자들, 험담하는 자들, 정욕과 행락에 종노릇하는 자, 악독과 투기를 일삼는 자, 어리석은 자, 속은 자, 이런 자들이라도 지금은 그런 자들이 너무나 답답해 보이지만 그들도 구원받아야 할 대상이라고 그렇게 구원받을 수 있는 기회가 주어져야 한다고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은 그런 사람들을 제거해버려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그러나 이 하나님께서는 이런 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붙들린 자가 되고 그리고 구원받게 하기 위하여 기회를 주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방법이라는 것이죠. 우리 구주 하나님의 자비와 사람 사랑하심이 나타날 때에 예수님, 예수님입니다. 구주 하나님, 예수님이 구주 하나님이십니다. 많은 이단들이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것을 인정하지 않는데요. 만약에 예수님이 하나님이심을 인정하지 않으면 예수님은 우리의 중보자가 되실 수 없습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중보자가 되시기 위하여는 하나님 앞에 가셔서 우리를 변론하셔야 하고 우리에게 오셔서 사랑을 베풀어 주셔야 하는데, 말씀을 가르쳐 주셔야 하는데, 만약에 예수님이 하나님이 아니시면 하나님 앞에 가셨을 때에 하나님의 그 크신 영광을 인간으로서는 감당할 수가 없어서 소멸되어 버릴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에 가실 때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이셔야 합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오실 때 만약에 예수님이 하나님이시기만 하다면, 그러면 하나님의 그 크신 영광으로 말미암아서 우리는 예수님의 그 영광을, 예수님께 있는 그 하나님의 영광을 견딜 수 없어서 우리는 다 소멸되어 버릴 것입니다. 중보자가 되실 수 없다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오실 때는 사람이셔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 예수님은 하나님이신 것과 동시에 사람이시지 않으면, 그러면 예수님은 우리의 중보자가 되실 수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이단들이 이것을 잘못 이해해서 예수님은 하나님이 아니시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고, 어떤 사람들은 예수님은 신, 사람이 아니시다 라고 이렇게 주장하는 이단들도 있는데 다 잘못된 동명이인의 다른 예수를 믿는 사람들입니다. 예수님 동명이인의 다른 예수를 믿어서는 절대로 구원을 얻지 못합니다. 우리는 참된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속과 죄사함을 얻은 사람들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지극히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고 죽어주셨고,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그것을 통하여 그것조차도 성령으로 말미암아 믿게 되었지만, 그러나 그것, 그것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구원하기로 작정하셨던 것이죠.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은혜의 말씀, 음, 너무나 귀한 말씀들 우리가 오늘 붙들고 오늘도 말씀에 굳게 서서 우리가 쓸데없는 정치 논쟁이나 종교 논쟁에 휩쓸리는 것이 아니라 묵묵히 침묵하면서 미련한 것 같이 보이지만 지극히 지혜롭고 선한 하나님의 방법으로 세상을 변화시켜 나가는 그런 사명 감당하는 우리 교회와 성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